겉에서 봤을 때는 뽀송한데 속은 촉촉하게 보습감만 착 남는 느낌. 여름에 사용하기 진짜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루시파크 루시예요. 이제 날씨도 점점 더워지고 밖에서는 마스크도 이제 벗어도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맞게 피부를 준비를 해보려고 해요. 오늘 보여드릴 루틴은 요즘 제가 하는 루틴인데 겉보속촉 들어보셨죠? 겉에서 봤을 때는 뽀송한데 속은 촉촉하게 수분을 꽉 채워주는 방법이거든요. 그러면 저랑 같이 시작을 해볼게요. 제일 첫 번째로 토너를 사용할 거예요. 이거는 제가 요즘 사용하고 있는 토너인데 펩타이드 성분이 들어가 있고 유분, 수분 모두 들어가 있어서 아주 촉촉한 제형이에요. 이걸 닥토로도 사용하지만 저는 요즘 스킨팩으로 올려주는 게 너무 좋아서 제일 첫 단계로 스킨팩을 자주 해줍니다. 스킨팩 하실 때는 이렇게 얇은 스펀지 타입의 화장솜을 쓰시는 게 좋아요. 내용물을 적게만 묻혀도 충분히 적셔지고 솜이 먹는 양이 별로 없어서 충분히 또 뱉어내거든요. 이렇게 피부에 밀착시켜서 붙여준 후에 저는 보통 이 시간에 머리를 말립니다. 요즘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아무래도 마스크를 자주 썼다 벗었다 하다 보니까 그만큼 이 메이크업이 벗겨진다거나 찍힌다던가 하는 게 많아서 마무리감이 매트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또 너무 매트한 제품만 발랐다가는 피부가 막 땡겨서 죽겠고, 그리고 피부를 매트하게 하고 싶다고 매트한 제품만 사용하면 우리 피부가 유분이 부족한 걸로 판단을 해가지고 오히려 피지를 더 뿜어내거든요. 그래서 첫 단계로는 이렇게 유분과 수분이 같이 있는 제품을 사용하는 걸 추천해드려요. 이 토너가 이름은 토너인데 에센스에 가까운 제형이거든요. 이렇게 날씨가 더워지고 점점 지속력이 중요해질 때는 제품 가짓수를 줄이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토너 겸 에센스 겸 마스크팩까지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을 추천해드립니다. 이제 떼볼게요. 진짜 진짜 촉촉해요. 특히 이 토너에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성분인 펩타이드 성분이 들어가 있거든요. 펩타이드가 피부 재생과 회복을 도와주는 성분이에요. 제가 요즘 밤에 레티놀을 사용하다 보니까 아침에는 되도록 피부를 쉬게 해줄 수 있는 성분들을 위주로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펩타이드가 요즘 제 피부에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유분과 수분을 채워준 다음에 이제 크림으로 가벼운 수분 보습막을 한 겹 씌워줄 거예요. 제가 사용할 크림은 라네즈 워터뱅크 크림인데요. 케이스 너무 귀엽고 예쁘죠? 이 워터뱅크 라인이 이름처럼 수분감 폭발로 정말 유명하잖아요. 라네즈에서 초저분자 블루 히알루론산을 개발했대요. 기존 입자에 비해 이천분의 일 크기라고 하는데요. 이게 얼만큼인지 사실 감이 잘 안 오잖아요. 근데 알고 보니 물 한 방울과 물 한 컵의 차이라고 해요. 엄청나죠? 초저분자 블루 히알루론산을 사용해서 피부 깊은 곳까지 수분을 꽉꽉 채워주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블루 히알루론산이 여러 가지 요인으로 손상된 피부를 리페어 시켜준다고 해요. 마스크도 오래 끼고 생활하고 미세먼지도 많아서 피부 장벽이 많이 약해지고 예민해졌잖아요. 그럴 때 이 크림을 바르면 피부가 편안해지면서 피부 속부터 탄탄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크림 중에 촉촉하기만 한 크림들은 오히려 피지 분비량을 증가시키는데 이 제품은 바를 때는 촉촉하게 발리는데 흡수되고 나면 미끌거리거나 끈적거리는 느낌이 없어서 하루 종일 이 상태로 쭉 유지가 되더라고요. 촉촉하게 피부 보습을 채워주고 흡수도 굉장히 빨라서 보습감만 착 남는 느낌. 보통 제가 아침에 스킨케어하고 오후 세네 시쯤 되면 눈가나 볼 이쪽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미스트 자주 뿌렸었거든요. 근데 제가 요즘 이 크림을 사용하고부터는 미스트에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만큼 이 보습감이 오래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속부터 보습이 되는데 마무리감은 또 이렇게 뽀송해요. 그래서 메이크업 할 때 절대 안 밀리는 느낌. 그래서 쿠션이랑 사용했을 때도 조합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스킨케어 제품을 속보습을 잡아주고 마무리감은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제품을 골라서 사용이 좋고, 이제 선크림을 가볍게 발라볼게요. 아떼 비건 선크림인데 진짜 촉촉하게 발리는 제품이고요. 메이크업 안 할 때는 이것보다 치덕치덕 진짜 양을 많이 바르지만 보통 메이크업 제품에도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기 때문에 메이크업 할 때는 선크림을 얇게만 바르는 편입니다. 이 선크림은 촉촉하지만 유분감이 살짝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쿠션을 사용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라네즈 네오 쿠션인데요. 제가 사용하는 거는 이렇게 더워지는 날씨에 사용하기 좋은 매트 버전이에요. 네오 쿠션 매트. 밀착력이랑 지속력이 너무 좋아서 마스크 찍힘이 없기로 유명한 제품이잖아요. 마스크 한창 하루 종일 쓰고 다닐 때도 정말 잘 썼지만 이제 야외에서 마스크 벗어도 되는 요즘 정말 필요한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면 야외 자연광에서는 피부가 또 적나라하게 드러나잖아요. 이 제품이 또 커버력이 장난 아니거든요. 엄청 얇게 발리면서도 커버가 잘 되는 게 진짜 신기했어요. 요즘 여기 광대 쪽에 기미가 또 올라와가지고 신경 쓰이는데 이렇게 톡톡 몇 번 해주면 금방 사라집니다. 얘는 퍼프도 참 독특하게 생겼죠? 퍼프 표면에 타공이 돼 있어서 내용물이 잘 흡수되고 잘 배출돼서 피부에 균일하게 착 밀착이 됩니다. 저는 까무잡잡한 피부라 가장 어두운 이십오 엔 색상을 사용하는데 색상이 화사한 편이라서 칙칙하거나 들뜨는 느낌 없이 완전 저한테 착붙이에요. 가까이 보시면 아까 있었던 유분기 같은 거 다 사라지고 피부 진짜 깔끔하게 표현이 됐죠.
어디 묻어나지도 않고 내추럴하면서도 정말 깔끔하게 피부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여름 베이스 찾으시는 분들 이 두 가지 조합 완전 강추고요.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스킨케어. 워터뱅크가 정말 보습이 좋은데 가벼워서 여름에 사용하기 진짜 좋습니다. 완전 추천! 이렇게 쿠션까지 하고 나면 쿠션이 워낙 매트하게 표현이 돼서 이 정도만 해도 지속력이 좋긴 하지만 저는 하루 종일 수정 화장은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이렇게 파우더로 살짝살짝 눌러놓는 걸 좋아하거든요. 저는 요즘 로락 제품을 쓰는데 어이구, 패였네. <laughs> 집에 갖고 계신 이니스프리 세범 파우더나 메이크업 포레버 그런 파우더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살짝만 묻혀서 전체적으로 바르지도 않아요. 이렇게 머리카락 잘 붙는 헤어라인 쪽이나 저는 T존에 유분이 진짜 잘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미간 쪽에 톡톡 발라주고 그리고 코 옆에 여기는 유분이 진짜 많기 때문에 신경 써서 이렇게 파우더를 찍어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부분적으로만 파우더 처리를 해줘서 깔끔한 피부를 연출해봤어요. 요즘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는데 하루 종일 제가 수정 화장을 안 한다고 했잖아요. 수정 화장 한 번도 안 해도 피부가 정말 깔끔하게 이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고 보통 이렇게 매트한 제품을 쓰면 보기에는 피부가 좋아 보일 수도 있겠으나 피부 속은 쩍쩍 갈라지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오늘은 유수분을 스킨케어 단계에서 잘 잡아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기에는 매트하지만 이렇게 표정을 지어봐도 전혀 땡기는 부분 없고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촉촉한 상태로 느껴집니다. 여름 메이크업 지속력 걱정되시는 분들, 그리고 속건조 걱정되시는 분들, 이제 마스크 벗어야 되는데 마스크 속 피부가 준비가 안 돼서 걱정이신 분들 꼭 이 루틴대로 베이스 메이크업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 상태로 외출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녁 늦게까지도 이 메이크업이 그대로 유지가 될지 엔딩에서 확인을 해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린 루시파크에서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날게요. 안녕!
I must have been searching, though I wasn't looking for much. Checking out the scene, uh, wasn't trying to get my numbers up. Uh, you know I keep it cool. I prefer to stay in the cut. Don't want no attention on me when I'm trying to shake the blues up off me. But